이거 진짜 모를걸요? 아무도 모를걸? 아무도 모를 거야, 이거. 궁금하죠? 뮤비에 관련된 얘기예요. 뮤비에서 얘기, 얘기한다요. 그 뮤, 뮤비 때 제가 그 고양이 그거 찍었잖아요. 개인신으로. 그때, 그때 제가 이제 렌즈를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그게 약간 브라운 계열인데 약간 노란기 도는 렌즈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는 이제 그레이, 이렇게 두 개가 있었는데 뭔가 좀 눈 색깔이 좀 튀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 고양이를 했을 때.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아, 이거 둘 중에 근데 옷, 의상이랑 이걸 또 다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뭘 할까 고민이 돼서 이제 선생님들하고 주변에 계신 분들께 물어봤단 말이죠. 아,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일단 한 톡씩 껴봐 해서 이제 한 톡씩 꼈어요. 근데 어? 괜찮네? 그럼 오드아이로 갈까? 라고 해서 좋아요 하고 제가 오드아이로 그거 찍었는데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 오드아이였어요. 렌즈 양쪽 다른 거 꼈는데 하나는 브라운 계열인데 옐로우. 봐봐, 다 몰랐어. 엥? 이러면서. 다 몰랐죠? 다시 봐야겠다. 맞아, 다시 보러 가게, 가, 다시 보러 가게 될 거야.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약간 옆각도에서 찍은 거가 나가서 몰랐나? 이게 싶었는데 다들 몰랐죠? 모를 만큼 완벽했다는 거지. 좋았어. 역시 솔직히 몰랐다. 그쵸? 그렇게 이렇게 어, 아주 말을 예쁘게 포장을 잘하시네요, 여러분. 완벽할 정도로 몰랐다니. 그래서 다음에는 한번 나중에는 제대로 된 오드아이를 해보는 날이 오겠죠? 근데 저도 보면서 잊긴 했어요, 솔직히. 솔직히 나도 보면서 잊고 있었다가 어? 나 오드아이 했는데? 이랬는데 이제 또 제가 별스타에 또 사진을 올렸잖아요? 그것도 막 잘 안 보이더라고요. 생각보다 가까이 찍었는데. 그래요, 다시 보고 오세요. 눈 땡글 예지. 하나, 둘, 셋. 입술 내밀기. 꽃받침.